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고 앞장서서 걸으시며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계셨다. 예수께서 올리브산이라고 불리는 산에 있는 벳바게와 베다니에 가까이 오셨을 때에 제자 두 사람을 보내시며 말씀하셨다. 맞은 쪽 마을로 가거라. 거기에 들어가서 보면 아직 아무도 타본 적이 없는 새끼 나귀 한 마리가 매어 있을 것이다. 그것을 풀어서 끌고 오너라. 혹시 누가 너에게 왜 푸느냐고 묻거든 주님께서 그것을 필요로 하십니다 하고 말하여라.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가서 보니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신 그대로였다. 그들이 새끼 나귀를 푸는데 그 주인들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그 새끼 나귀는 왜 푸는 거요? 그들이 대답하였다. 주님께서 그것을 필요로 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 새끼 나귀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옷을 나귀의 등에 걸쳐 얹고서 예수를 올라타시게 하였다. 예수께서 나아가시는데 제자들이 자기들의 옷을 길에 깔았다. 예수께서 어느덧 올리브산에 내리막길에 이르셨을 때에 제자의 온 무리가 기뻐하며 자기들이 본 모든 기적을 두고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말하였다. 복되시다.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임금님, 하늘에는 평화, 지극히 높은 곳에는 영광. 아멘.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로 이제 골고다 언덕으로 가시기 전에 주님께서 먼저 왕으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는 바로 그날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과 많은 사람들이 나귀 타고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시는 왕으로 오시는 주님을 환영하기 위해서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서 흔들고 외치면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주여 하면서 환영했습니다. 그래서 그날을 기념하면서 그날을 종려주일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종려주일에 오늘 주님은 준마를 타고 정복자나 칼을 휘둘러서 땅을 정복한 그런 정복자의 모습으로 아주 날쌘 그러한 백마를 타시고 입성하시는 것이 아니라 볼품없고 초라한 나귀를 타시고 이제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시는 것을 봅니다. 이것은 구약성경 스가랴서 9장 9절에 있는 말씀을 성취하기 위한 그런 하나의 시도입니다. 또한 주님은 나귀를 타고 오신 이유가 겸손한 왕이시고 뿐만 아니라 평화의 왕으로 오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스가랴서 9장 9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도성 시온아, 크게 기뻐하여라. 도성 예루살렘아, 환성을 올려라. 네 왕이 네게로 오신다. 그는 공의로우신 왕, 구원을 베푸시는 왕이시라. 그는 온순하셔서 나귀 곧 나귀 새끼인 어린 나귀를 타고 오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 주님이 왕이 되어 오시는 그 모습은 공의로우신 왕으로, 그리고 또 구원을 베푸시는 구원의 왕으로 오시는 것을 봅니다. 뿐만 아니라 칼을 휘두르는, 창을 휘두르는 정복자의 모습이 아니라 나귀를 타고 정말로 평화를 주시기 위해 오시는 평화의 왕으로 오시는 바로 그분이시라는 거예요. 그분이 오실 것이라는 거예요. 그날에 도성 시온, 예루살렘이죠. 도성 시온은 크게 기뻐하여라. 도성 예루살렘아 환성을 올려라. 네 왕이 네게로 오신다. 오늘 이 종려주일 바로 그날에 주님은 평화의 왕, 구원의 왕, 그리고 공의로우신 왕으로 예루살렘 성에 초라한 나귀를 타셨지만 당당하게 입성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2000년 전 첫 번째 종려주일을 맞이했던 그 사람들은 정말로 평화의 왕, 구원의 왕, 공의로우신 왕, 임금님으로 입성하시는 주님을 어떻게 맞아들였을까? 왕으로 입성하시는 그분에 대한 그들의 태도와 자세는 뭐였었는가? 오늘 종려주일을 맞는 이 시대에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무엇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2000년 전 첫 번째 종려주일을 맞는 제자들은요, 왕으로 오시는 예수님께 무조건 순종함으로 정말로 종려주일에 왕이 되신 예수님을 맞아들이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세 가지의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장면은 예수님이 예루살렘 그리고 감람산 근처에 가까이 오셨을 때에 벳바게 베다니라는 마을을 들리십니다. 그리고 문득 지나가시다가 두 제자를 불러세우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건너편 마을로 가서 보면 나귀 새끼가 매어져 있을 것이다. 그 나귀 새끼 끈을 풀어서 데리고 끌고 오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이 일에 대해서 우리 주님은 제자들에게 돈을 쥐어주면서 이 값이면, 이 돈이면 충분할 것이다. 그러니 이 돈을 주고 나귀 새끼를 대신 사오너라 라고 말씀하신다거나, 아니면은 어떤 타당한 설명, 이러고 저러고 저러고 이러니까 이렇게 해서 데리고 오너라, 끌고 오너라, 어떤 타당한 설명이 없으세요. 그저 제자들에게 가서 끌고 오너라. 만약에 왜 끌어가는 거요? 라고 물으면 주님이 필요하시다고 하십니다. 그 말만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황당하고 얼마나 밑도 끝도 없는 그러한 명령입니까? 그러나 오늘 이 두 명의 제자는 어떻게 했습니까? 거기에 대해서 사족을 붙이지 않았습니다. 주님, 그런데 이건 조금 너무나 엉뚱한데요. 주님, 이것은 제 경험으로 보면 이건 맞지 않는 말입니다. 주님, 이러다가는 뺨 맞습니다. 도둑놈으로 몰립니다. 충분히 그러한 사족을 붙일 만한 그런 상황이지만 오늘 이 두 명의 무명의 제자는 주님의 이 엉뚱한 이 명령 앞에 아무런 사족을 붙이지 않고 즉각적으로 가서 순종하고 그 나귀를 끌고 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들은 돌아보면 아니요가 너무나 많은, 이게 오늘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은 왜 아무 말 없이 사족을 붙이지 않고 예수님의 엉뚱한 명령임에도 불구하고 가서 정말로 그 나귀를 끌어왔을까요? 그 이유는 딱 하나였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누구로 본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왕의 명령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왕의 명령 앞에 인간의 어떤 사사로운 사족이 붙을 수가 없지요. 전혀 엉뚱한 명령이어도 만주의 주가 되시고 만왕의 왕 되신 그분의 명령 앞에 두 제자들은 아무런 사족을 붙이지 않고 아멘하고 순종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종종 보면 아니요가 많습니다. 주님, 경험적으로 볼 때 그건 아닙니다. 주님, 시대가 지금 어떤 시대인데요? 그렇게 명령하십니까? 주님, 이것은 내 경험과 지식에 입각해서 도무지 이것은 맞지 않는, 그 현실적이지 않는 그런 명령이십니다. 주여, 거두어 주십시오. 여러분, 우리는 이런 식으로 주님 앞에 정말로 사족을 붙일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것은 거슬러 올라가면 예수 그리스도를 누구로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만왕의 왕으로 인정해드리지 않는 거예요. 역사적으로 보면 주님은 많은 명령을 주시지만 순종하지 않는 많은 사람들의 그런 일들이 있어 왔습니다. 십계명을 시내산에서 주십니다. 그러나 그 십계명을 지키는 사람들은 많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요나에게 니느웨로 가서 심판의 복음을 전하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 니느웨 아시리아라는 나라는 이스라엘의 적국이고 이스라엘을 고통스럽게 하는 나라였어요. 애국심이 발동해서인지 요나는 그 명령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만왕의 왕이신 그분의 명령인데 순종하지 않고 니느웨와는 전혀 엉뚱한 다시스로 가다가 된소리 맞는 이 모습을 우리는 요나서에서 읽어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돌아보면은 정말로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정말로 순종을 원하신 그 제사보다도 순종을 더 원하신다라는 그 말씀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우리는 제사는 많이 드리는데 예배는 많이 드리는데 순종은 참으로 적은, 이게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가 한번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로 여러 가지 이유를 대면서 주님이라면 한번 입장을 바꿔놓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주님이라면 용서하시겠어요? 이렇게 따진단 말이에요. 여러분, 정말로 이것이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정말 우리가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없지만은 만왕의 왕이신 그분이 명령하니까, 만주의 주가 되시는 그분이 명령하는 명령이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사족을 붙이지 않고 오늘 이 제자들처럼 아멘하고 순종하는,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이것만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인 줄 믿습니다. 주님은 유언적으로 우리들에게 또 하나 명령을 주셨죠. 그게 뭡니까? 그것이 땅끝까지 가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제자를 삼고 세례를 주고 그 다음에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런 명령을 주셨잖아요. 그럼 오늘 우리들은 주님, 그것은 제가 받은 은사가 아닙니다. 저는 전도의 은사가 없습니다. 저는 바쁩니다. 저는 돈이 없습니다. 저는 시간이 없습니다. 하면서 우리는 얼마나 많이 사족을 붙이는지 몰라요. 이것은 거슬러 올라가면 그 명령하신 주님을 만왕의 왕, 만주의 주로 인정해드리고 존중해드리지 못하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오늘 2000년 전 왕으로 입성하시는 주님의 명령, 건너편 마을로 가서 한 번도 사람이 타보지 않은 나귀를 끌어오너라. 이 엉뚱한 명령이지만 그들은 사족을 붙이지 않고 순종했던 것은 그들은 바로 그 예수님을 만왕의 왕으로 인정해드리고 존중해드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종려주일을 우리가 맞이하면서 오늘 내가 믿는 예수님 그분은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가 되신다는 사실을 추호도 의심하지 않고 그 명령 앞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또 하나의 장면입니다. 이제 두 제자가 주님의 명령을 받잡고 건너편 마을로 갔습니다.
나귀의 그 끈을, 묶여져 있는 끈을 풀고 있는데 주인이 쫓아옵니다. 왜 우리 나귀를 끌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 던집니다. 우리 주님께서 필요하시답니다. 라고 했을 때에 정말로 그 나귀의 주인은 이런 반구 않고 거기에 어떤 사족을 붙이지 않고 기꺼이 그 나귀를 내어드리는 것을 봅니다. 헌신이죠, 헌신. 여러분, 불과 30년, 40년 전만 해도 농가에서 소 한 마리는 그 집 재산 목록 1호였습니다. 30, 40년 전만 해도 소 한 마리, 황소나 암소 한 마리는 정말로 재산 목록 1호였잖아요. 그런데 2000년 전은 어땠을까요? 40, 50년 전만 해도 소 한 마리가 그 집 재산 목록 1호였는데 2000년 전은 어땠을까요? 2000년 전. 마태복음 21장에 의하면 이 나귀는 어떤 나귀인가 하면 새끼가 딸린 나귀예요. 재산 목록 1호보다도 더 소중한 그러한 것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가 쓰시겠다라는 그 말씀 한마디, 만왕의 왕이 되시는 그분이 필요하시다는 그 말씀 한마디에 기꺼이 내어드리는 것을 봅니다. 헌신하는 것을 봅니다. 왜 그랬습니까? 그들은 그 나귀의 주인은 예수님 누구로 믿은 거예요? 만왕의 왕으로 믿었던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들에게 있어서도 정말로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주의 나라와 그 의를 위해서 이것도 필요하고 이것도 필요하고 이것도 필요하고 이것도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너무나 많이 그 일에 대해서 계산기를 들이밉니다. 하나님, 아이 학원 보내야 되고 먹고 살아야 되고 이렇게 해야 되고 저렇게 해야 되고 하면 남는 것이 이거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들의 늘 주님께 대한 만왕의 왕에 대한 그런 모습입니다. 사도행전에 가서 보면 오순절날 성령이 충만히 임하죠. 성령이 충만히 임하면서 나타났던 아주 여러 가지 현상들이 있는데, 뭐 방언이 나타나고 능력이 나타나고 담대함이 나타나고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자기가 땅이 많은 사람은 땅을 팔아가지고 땅을 판 값을 사도에게 갖다 주는 거예요. 자기 어떤 넉넉한 거 있으면 기꺼이 그것을 가져다가 사도의 발 앞에 내어놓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핍절한 사람, 가난한 사람, 어려운 사람에게 나눠주십시오. 이게 바로 성령 충만했던 2000년 전에 성령 충만했던 사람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성령 충만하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로 인정하는 사람들에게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현상이 뭡니까? 그것이 헌신이라는 거예요.
오늘 성경 후반부에 보면은 이제 나귀가 끌려왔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제자가 정말로 앞다투어서 겉옷을 탁 벗더니 예수님 그 나귀의 말 위에 다 등허리에 얹혀놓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거기 올라타시고 이제 나귀 타고 이제 성문으로 입성하시는데 너나 할 것 없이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소중한, 오늘 우리가 생각하는 겉옷하고는 달라요. 이 겉옷을 벗어서 예수님이 가는 나귀의 발 앞에 쫙 깔아놓습니다. 붉은 카펫은 아니어도 임시로 만든 카펫이지만 오늘 이 시대의 붉은 카펫보다도 훨씬 더 가치 있고 훨씬 더 귀한 그러한 믿음이 정말로 담겨진 그 즉석으로 만든 옷으로 된 카펫을 쫙 깔아드리는 것을 봅니다. 뿐만 아닙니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종려나무를 꺾어서 정말로 흔들기도 하고 가시는 길바닥에 쭉 깔아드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헌신이에요, 헌신. 오늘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로 인정한다고 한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 속에서 자연스럽게 나타나야 되는 그것이 뭡니까? 그것이 헌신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이래 우리 나귀 새끼를 기꺼이 헌신했던 그 주인처럼 사족을 붙이지 마십시오. 주님이 필요하시다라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감동을 주시면 언제든지 그 감동 주시는 대로 다음에 할게요가 아니고, 다음에 애가 좀 크면 할게요가 아니고, 힘이 조금 더 여유로워지면 할게요가 아니고, 주님께서 필요도 하다고 말씀하시는 그때에 즉각적으로 헌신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 장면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제 나귀를 딱 타고 즉석으로 만든 겉옷의 카펫을 밟고 쫙 왕이 되어서 입성하실 때에 어떤 또 하나 일이 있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꺾고 예수님의 곁에서 앞에서 뒤에서 흔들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호산나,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분이시여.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당신은 메시아입니다. 당신은 만왕의 왕이십니다. 당신은 스가랴서 9장 9절에 있는 말씀대로 정말로 임금님 되시는 분이십니다. 하면서 외치는 거예요. 누구 들으라고요? 예수님을 거부하는 대제사장과 서기왕과 장로들과 예수님을 거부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들으라고. 예수는 다윗의 자손이다. 예수는 만왕의 왕이시다. 예수는 진정으로 임금님이시고 메시아시다. 이것을 소리 높여서 종려나무가지를 흔들며 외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왕이시라는 것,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을 선포하는 거예요. 선포하는 거예요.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종려주일에 우리가 다시 한번 깊이 우리가 묵상해야 되는 것은, 종려주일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는 뭐냐면, 예수님의 왕되심을 인정하고 순종하고 그분께 헌신하는 삶뿐만 아니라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분의 메시아 되심과 그분의 왕 되심을 선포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식으로 말하면은 때를 얻든지 얻든지 못 얻든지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거예요. 여러분, 벌써 우리는 4월 중반입니다. 지난 4월 중반이 되도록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지나가는 사람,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정식으로 증거해 본 적이 있습니까? 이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종려주일을 기점으로 해서 2000년 전에 만왕의 왕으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는 그분을 에워싸면서 많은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이분이야말로 다윗의 자손이고 이분이야말로 만왕의 왕이시고 메시아다라고 소리 높여 외친 것처럼, 복음을 증거한 것처럼 오늘도 이 사순절에 다시 한번 복음을 전하는 그런 결단의 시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